네첫 번째 자리를 앉았는데 고생했어요. 잘했어요. 첫 번째 끝났어요. 오우, 놀자! 될자고야 네, 놀자. 오우. 어 혼자 뭘 뭐, 뭐 놀지? 뭐야? 타2 와! 여기도 가세요. Yeah. 여기 더차가치 민준이 친구야 민준이 친구야쟤쟤쟤아쟤 이런 거쓰어요 이런 다지어요 아니요, 제 마음속에 아직 있어요. 와 다들 하지 말 그런 거 누가 이줬어요 나연이에요? <laughs> 나 나연. 전현 씨네네 okay, 네. 네. <laughs> 네. 사랑해. <nickel> <explode> 오늘 왜 이렇게 고백을 많이 하지? 뭐뭘 <laughs> 진심이야. 어 <웃음> 알아 주희야 네, 이제 나연이가 설열 1일이에요. 제가 요 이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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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리> <목소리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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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리> 네, 네, <목소리> 네, 네, <목소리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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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 네, 네, 만들기 교실이에요? <laughs> 하나야! 재영언니! 기달라고 해. 영아 재영아! 재영아.

어! 가자 가자 가자. 자세가 나오고 있어. 좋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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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주 vert contamination> ترجمة <applause> 와우 음 팔찌 보자다 와 그거 얼마예요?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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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받았어. 너까지? 너까지? 광준이가 맞아. 신의 마우스를 타고 있어. <laughs> 너무 어울리는 거 아니야? <웃음> <웃음> 너무 어울린다.

다영아! 다영이! 다영이! 서영이 강 지난다! 다영 해봐! Stopped. I have a pen! I have, I have a pen! <ần> <laughs> <laughs> 선수급이다. 오 멋있다. 우와. 찰리야 모자 갈게. <laughs> 나영 <laughs> 언니! 옆에 가았어요 나영아, <laughs> 안 들려? 재영아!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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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램프 라이브로 들려줘! <laughs> 안 돼? <웃음> <웃음> <놀리도 놔> 커피 한잔 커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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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잔 놀리지 마놀리 f f 놀리는 게 f f e e c 고 f f e e c o f f e 어 c 어떻게 불 e <놀랬람> 아니 그 노래를 네가 부른 거 e coffee, c o f f 여기 <laughs> 리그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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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오늘. 웃음> <laughs> 부를게요 <웃음> 네 <웃음> 여긴 나무도 내가 진짜인지도 몰라. 육신 큰 봇이 잘 몰라, 가다를 <목소리로 <목소리로> <목소리로> 어, <이런 거. 목소리로> 나연아, 잘 들었다. 잘 들었어, 나연아. 나연아, 잘 들었어. 너무 좋아요. 어려워요. 많이 아파어 <목소리로> 얼마나 살수 있을 것 같아? 왜 깨졌어요? 채영이 <laughs> <laughs> <태양이> 아프잖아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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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레트의 왕. 하나 더봐요더해요 뭐 조심해, 뭐좀 좀. 아, 오, 조심, 오. 조심해, 아심 조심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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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려봐심해조심 <목소리> 어. 네. 아. 여기 동그란 거 뭐? 네. 예, 네. 그 밑에 이렇게 어, 그렇게 하면 들다안려요들안 네. 네. 아, 아. <목소리> 아. 들려. 들려. <목소리> 아. 아. 지우 이쁘다! 지유 이쁘다 <목소리>

찾아봐 어... 맞아요. <laughs> 이런 사랑꾼 같으니 누구 심장이 제일 빨리지어 <laughs> 역시 목소리도 크고, 심장 소리도 크고, <laughs> 눈도 크다. 병원 가본 적 없어? 하, 그 병원 선생님들 이렇게 돌린다고 안 돌려? 야 이게 여기서 여기서 <laughs> 소리가 들리는 거도 이렇게 돌리면은 돌린 소리가 들리겠지. 심장 <laughs> 소리가 안 들리지. 맞아요. <laughs> 그쵸 의사 선. 생님 의사 선생님 어떻게 된 건가요? 맞아요? 돌려야 되는 건가요? 돌려야 되. 게요 돌려야 되는 거래요 마, 맞대요. 절 <laughs> 속이지 <저서기지> 마요. <laughs> 의사 선생님 맞대요. <laughs> <laughs> 아니 병원 가서 선생님 돌리신 적이 없는데. 나도 모르게 돌리셨나? <웃음> 어, <웃음> 너 모르게 돌린 거야. 뭘까요 뭘까요? 몰카. <laughs> 어, 의사 선생님은 등을 이렇게 하... 진짜 했잖아요. 아니야. 등 하지 않아 의사 선생님? <웃음> <웃음> 아니에요. <웃음> 아니에요. <웃음> 앞뒤 다야. <앞뒤>. <laughs> 목에는 <laughs> 그게 있으니까. 야, 우에다가 넣어줘. 어, 하아 어, 아, 알지? 어, 맞아. 야, 그게 안 되냐. 야, 우에다가 넣어줘. 어, 우리에다 이렇게 해가지고. 이렇게 발판에다가 아, 하는 거 아, 알지? 발판에다가 넣어줘. 알지? 발판에 수평 있잖아. 다현이 콧구멍이 안 아, 맞아. 다현이 네. 아, 아, 콧구멍 너무 커가지고. 왜 다현이 콧구 장난 안 하고, 5 0 0 들어갔네. 아니, 아까... 아니, 심장술, 자기 심장술를 들으려고 는데 갑자기 음... 음... <laughs> 뭐 들으려는 거야, <걸> 말하는 거야? <laughs> 아, 진짜 너무 놀랍다. 아, 어, 뭐라고 해요? <laughs> 이제 뭐 돼? 이제 뭐해 볼까요? 그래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어이 문제안 돼요. 돼요. 안 돼요. 안 단체로 안 돼요. 단체로 노래 불러 줄 거죠? 라이브 로 젤리 젤리 하려고? <laughs> 젤리 젤리. 자. 아, 여러분. 자, 시시시입니다. 이제는 우리가 올 시간이 음에또 만나요. 주려. 아니 근데 여러분 내일 저희 만나실 거잖아요. 네, 네, 네. 아, 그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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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일 앨범으로 만나잖아요. 내일 아마 선주문이야, 선주문. 선 주문하면서 보지 않을까요? 아, 얼굴을 딱. 이 내일이 봐. 내일 봐. 브이앱 켜준대요. 브앱 내일, 지, 내일 헤매면서 하세요. 정현이 뭐가 정모 부부 브이앱 한대요. 오오오 여러분, 그럼 내일 브이앱이 있으니까 여러분 아쉬워하지 마시고 오늘은 푹 자요. 몇시 하실 거예요? 네, 일단 내일. 나 하고 싶죠, 하고 싶은데 내일 중요한 게 있어요. 자 스포. 내일 중요한 거요? 중요한 거고요. 어 일단 매니저 오빠한테 한번 물어보고. 해되지 마요. 제가 제가 스케줄 다아는데할수 있어. 분할할 수 있어. 어디 아, 중요한 거뭔줄말 알겠어. 그쵸. 아, 알겠죠. 내가 뭔지 알겠어. 전해할수 그러니까, 있는 게 이게 아요 안될지 제가 일단 할게요. 제가 저 괜찮아요. 어, 확률을 해보고, 네, 네. 그러면 공개해도 된다고 하면 일단 공개요. 어, 멀려? 멀려? 멀뭘 공개요? 제가 할게요. 제가 할게요. 어. 저도 어. 할수 있어요. 제가 할게요. 그래요? 자 예고편. 어. 예고편. <laughs> <laughs> 아 그래. 오늘 <laughs> 내일은 단독이. 이 이제 저랑 다현이가 짝꿍이가 될 수도 있어요. 짝꿍이? 뭐예요? 어, 어. 짝꿍이가 뭐예요? 맞아요. 아. <laughs> 아 아시겠죠? 아, 아시겠죠? 4월. 어, 4월이세요. 아이, 4월이네요. 여러분. 저희 내일 브이앱도 약속했으니까 그럼 우리 내일 또 만나요. 알았죠? 아, 네, 과연 뭐가 바뀌었을까? 궁금해하면서 <laughs> 그럼 우리 인사할게요. 지금까지 와인으로 아리아차이여였습니다 감사합니다. 태영아 가서 약 먹어. 알구나! 알구나! 았 그거 봤어요? 네, 알구나! 우리 인사하기 요 어, 이거 이거. 사랑요 잘가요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재밌는 영화소림사라고 하니까 알겠니다 찾아볼게요 재영아 다요 네? 민망할 수도 있다고요? 뭐지? 네 알겠어요 찾아볼게요 소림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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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사 김나야, 오늘 빨리 어 김나야, 오늘 빨리 또 왔어요. 김사합니다 모모야, 오늘 다현이가 제 발을 앞어 모모쨔! 자, 이 귀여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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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나연 언니랑 커플로 린징 하려고 갔 입고 왔어요. 와 오, 뭔지 알죠 이거? 네 짠. 와 오, 오, 귀엽다. 린징 끝. 린징 아, 끝. 아, 너무 푸란 거 아니에요? 너무 음, 어이래. 아, <laughs> 음. 오늘 정말. 둘이 아주 어마어마하게 뭐 했거든요. 나중에 아미국 TV로 확인하세요. 아, 둘이 장난 아니야? 잘가요